안녕하세요. 저희 작은 집에서 오늘 아름다운 하루를 시작하면서 여러분에게 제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일단 제가 하고 싶은 주제에 대해 얘기를 하기 전에 먼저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Covid 19 Hunter 채널을 하고 있는 사람의 동생이고요. 제 이름은 문경진입니다. 저는 15살이고요. 화양중학교를 다니다가 작년 6월부터 홈스쿨링을 했습니다. 저희 엄마는 유럽에 있는 폴란드 사람이고 저희 아빠는 유럽에 있는 체코 사람입니다. 저는 한국에 태어나서 여기서 쭉 살고 있습니다. 저희 엄마랑 아빠도 여기서 계속 살고 있는데요. 저희 엄마는 아빠랑 갈등이 있어서 지금은 폴란드에 지내고 있고요. 저는 오빠가 2명 있는데요. 큰 오빠는 어떤 이유로 집을 나갔고 작은 오빠랑 아빠랑 살고 있습니다. 여수에서 살고 있어요. 제가 오늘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이제 저는 모두를 위한 아름다운 인생을 만들기 위해서 제 마음과 생각과 제 계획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제 인생의 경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일단 최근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최근에 아마 이 지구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 이제 코로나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그래서 코로나19에 대한 팬데믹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정부가 사람들한테 마스크를 착용하고 PCR 테스트를 받고, 아니 받으라 하고, 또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락다운 그런 것도 하고, 아무튼 그러고 있는데요. 그런 거에 대한 제 경험을 얘기하고 싶은데요. 제가 지금 생각나고 하고 싶은 얘기는 마스크 착용에 대한 건데요. 일단 저는 작년 6월 달부터, 저희는 작년 6월 달부터 마스크를 절대로 착용하지 않았습니다. 제 아버지는 정말 위대한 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제 아버지를 진심으로 정말 사랑하고 제 아버지도 저를 사랑하는데요. 그래서 제 아버지의 가르침과 제 아버지 가이드와 가르침 덕분에 저는 이 코로나19의 팬데믹 모든 상황이 사기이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라는 것을 이제 배웠고, 그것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고 사람들에게 알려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6월 달부터, 작년 6월 달부터 지금까지 쭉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그런 어려운 상황도 많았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제 아버지의 가르침 덕분에 그런 힘든 상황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왔고요.
A vytváří se mosty
제가 아마 제 아버지가 아니었으면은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께 영상을 찍게 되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제 마스크 착용에 대해서 제 경험을 얘기하고 싶은데요.
Poslední nehnutelný Hunter.
저는 지금 정부가 사람들에게 마스크를 착용하라고 해서 아마 잘 때 빼고 아니, 공공장소에서 쓰라고 하고 또 혼자 있을 때도 쓰라고 하는데요. 아무튼 다 쓰라고 해가지고 마스크를 제가 착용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버스도 못 타고 우체국도 못 가고 마트도 못 가고 그냥 공공장소에도 못 가고 <laughs> 아무것도까지는 아니고 아무튼 많은 것을 할 수가 없는데요.
Válka mezi demokracií Vyzbrojený záječnými hrůzu a stojíte si sobě boji záběry a vnitřní
이제 지금은 마스크를 착용하는 게 더욱 강하게 돼가지고 지금은 아무데도 못 가게 됐는데 이제 작년 10월 달 그때는 마스크를 이제 착용하는 것도 아무튼 그때부터 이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아서 한 번은 마트를 갔어요.
která se Boha osloví
저희 집 주변에 있는 마트를 갔는데 마스크를 착용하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A ani
그리고 또 마스크를 왜 착용하지 않냐고 막 그렇게 화낸 사람들도 있었고,
aby se součelnost zcela naplnila měla nejprve
이제 저희 집 주변에 있는 마트에 갔었는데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으면 다시는 오지 말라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올 수 없다고 그렇게 말했거든요. 근데 다음에 제가 용기를 가지고 마스크 착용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나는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갔어요.
materialismus To pravda musí obejmout všechna
한 번은 그냥 가는 게 너무 두려워서 또 마스크 착용하라고 할 것 같아서 제발 마스크 착용하라고 하지 말라 이렇게 부탁했어요. <laughs> 하나님한테. 왜냐면은 또 마스크 착용하라고 하면은 나가야 되고 그러면은 마트에서 제가 사고 싶은 거 살 수가 없었거든요.
Věří, Boha.
근데 이렇게 저희 아빠한테 얘기하니까 저희 아버지가 첫 번째는 물건을 사러 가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 만나러 가는 거라고 해가지고 좀 가기가 어려웠지만 그래도 마음을 굳게 가지고 갔는데요. 한 번은 그냥 인사만 하고 마스크를 쓰라고 하지 않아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사고 싶은 거 사고 이제 사러 갔는데 그 사람이 다음에는 마스크 착용해야 돼 라고 말해서 순간 가슴이 너무 떨렸어요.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리고 또 다음에 왔는데 한 2주일 후에 또 왔어요. 근데 또 왔는데 오자마자 그냥 인사하기 전에 벌써 마스크 착용하라고. 마스크 써! 마스크 써! 이렇게 말해가지고 아, 마스크 쓰면 못 들어가요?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나갔어요. 그래서 지금은 아마 한 3개월째 그 마트를 안 가고 있어요. 그리고 또 그래서 이제 큰 마트를 가야 되거든요. 이제 작은 주변에 있는 마트 못 가니까 이제 그 시내 쪽에 있는 마트를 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버스를 타야 되잖아요. 근데 또 버스를 타면은 마스크를 착용하라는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버스는 안 타요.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자전거 타고 가요. 한 1시간 정도 걸려요. 40분이나 갈 때. 그래서 자전거 타고 그 큰 마트에 가서 물건을 사는데요. 지금까지는 여러 번 갔었는데 거기에 딱 한 번만 말했어요. 한 번만 마스크 쓰라고. 그래서 그 후로부터는 아직 안 가고 있고요.
A pane bude Bůh
거기서도 들어가면은 다 사람들이 마스크 착용하고 있는데 저만 안 쓰잖아요. 그래서 아무도 쳐다보지 그러니까 가끔은 사람들이 쳐다보기도 하고 별로 쳐다보지 않는데 쳐다보지 않아도 쳐다보는 느낌이에요. <laughs> 그래서 누군가가 마스크 쓰라고 할 것 같아서 제 가슴이 너무 떨려요. 진짜 막 운동할 때 이렇게 그 심장이 뛰잖아요. 근데 마트 들어갈 때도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요. 안 뛰면은 <laughs> 벌렁거려요. 그래서 빨리 물건 사고 나가고 싶다는 마음도 많이 들었고요. 가끔은 아니야. 사람을 물어보면은 내가 그냥 아주 안 쓸 건데 하면서 그 사람들을 이길 거다. 이런 마음도 가졌었는데요. 그래서 저희 아빠가 항상 이렇게 말했어요. 마스크를 쓰지 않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마스크를 쓰는 사람들이 비정상적인 거고 내가 마스크를 쓰지 않는 내가 정상적인 거다. 이렇게 생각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래, 내가 정상적이고 그 사람은 다 좀비야. 다 마스크 쓰는 좀비들이야. 이렇게 생각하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전 너무 그렇게 생각하는 게 좀 어려웠지만 그래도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으려고, 그러니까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는데, 그래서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체국에도 못 가고 마트도 못 가고 그냥 주변에 있는 공공장소에도 못 가요. 마스크 쓰라고 해서 쫓겨나거든요. 처음에는 너무 힘들었는데 이런 경험이 많을수록 익숙해졌고, 그래서 누군가 마스크 쓰라고 하면은 어떻게 대답할 건지 현명한 대답해야지 사람들이 이해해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연습하고 있어요. 전 솔직히 제 아버지가 아니었으면 제가 여기까지 못 왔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제 아버지에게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가지 경험이 더 있는데, 제가 빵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 생일날 때도 파리스바게트에 가서 케이크를 먹을 생각이었는데 파리스바게트에 가서 이 주문을 하려고 하는데 마스크를 쓰라고 해요. 그래서 저희 아빠가 뭐라고 했냐면요. 마스크? 왜? 이렇게 <laughs> 한국어로 말해가지고 사람들이 당황해요. 지금 다 마스크 쓰고 있는데 다 이상하게 보니까. 그래서 되게 약한 사람들은 그냥 코로나 있으면서 이렇게 막 웃고 되게 당황하고요. 어떤 사람은 마스크 안 쓰면 다시는 못 와요 하면서 경고 주고, 그때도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때 한 번 봐준다고 해서 그냥 빵 먹고 나갔어요. 그래서 아빠한테 우리 다음에 갔는데 또 쫓겨나면 우리 빵 어디서 먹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럼 다른 데 가면 되지. 거기서 쫓겨나면 다른 데 가면 되지. 이렇게 말해서 아 그렇구나 그래 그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그게 제 경험이고요. 사람들도 그리고 또 마스크 착용 안 해서 경찰이 온 적도 있고 그래서 너무 많은 경험이 있어서 다 얘기 못하고요. 갑자기 이렇게 말하니까 뭐부터 얘기할지 좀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막 말해버렸어요. 네. 또 뭘 얘기할지 모르겠네요. 거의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를 이제 쓰라고 하니까 그냥 정부를 믿는 사람들이 많고, 그냥 마스크가 건강에 좋지 않다고 말하고 바이러스를 막을 수 없다고 말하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건 정부가 알아서 하겠지, 우리는 그냥 따르면 될 뿐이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달라요. 자신의 건강은 자신이 책임져야지 정부한테 맡을 순 없잖아요. 정부는 이제 자신의 사람들의 건강을 책임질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지만 사람들의 건강을 책임지려고 하는 건 나쁜 것 같아요. 모두 자신의 인생에 책임이 있고 이제 그래서 자신의 건강도 자신이 책임져야 하기 때문에 마스크에 대해서 그것을 왜 착용해야 되고 건강에 좋지 않은지 또 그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없더라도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자신을 위해서라도, 그리고 또 남을 위해서도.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마스크가 좋지 않다는 진실을 알아도 어떤 사람들은 너무 두려워서 사람들한테 이상하게 보일 것 같아서 그런데요. 저도 처음에 그랬는데 그래도 그런 두려움을 이제 이겨야 사람들에게 진실을 말할 수 있고, 그렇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다 마스크, 그러니까 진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마스크를 다 벗고 하면은 직장에서 쫓겨나고 버스도 못 타고 정말 생활이 어려울 수도 있어요. 아니, 어려울 거예요. 저희 같이. 그래도 저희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더 빨리 이 상황이 해결될 거라고 생각해요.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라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냥 이런 상상이 돼요. 모든 사람들이, 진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마스크를 벗으면은 사람이 늘어날수록 마스크를 쓰는 사람들이 왜 사람들이 마스크를 안 쓰지? 이렇게 생각하고 더 찾아보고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랑 오빠랑 아빠 같은 마스크를 쓰지 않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났으면 좋겠다는 그런 상상을 해요. 그래서 빨리 이 코로나가 해결돼서 버스도 빨리 타고 마트도 가고 그러고 싶었어요. 솔직히 말한 거예요. 지금 몇 분이냐? 아, 벌써 14분 얘기했네. 네, 그러면은 솔직히 앞으로 어떤 얘기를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그냥
A říčné dějiny začaly, také modely začátek lidí horských jak budou dějiny
생각나는 얘기, 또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얘기를 하고 싶어요. 네. 이 얘기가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jako
또 마스크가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제 얘기를 들으면은 아니 이 사람 진짜 이상한 사람이네.
Byla pravda, může odpověď. A všechny to stávají protože až budou odpovědi dějiny, nebude už možné popírat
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는 거야 도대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사람들도 마스크 왜 써야 하는지 그런 거 그냥 자세하게, 엄청 자세하게 공부하고 누군가를 따르는 게 아니라 그냥 자신의 의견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Dějiny plány každý Kristova oči můžeme odpovědět. Svému synu
네, 그럼 빠이빠이.
o záchranu.